입니다. 이동거리는 처음 위치. 자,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직선거리는 뭐라고 불렀지?
변위.
그렇지. 변위야. 틀렸어. 다음, 경로가 달라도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으면 변위는 같지요. 변위는 뭐니까? 위치 변화니까. 직선 운동이 아닌 경우 변위의 크기는 이동거리 아니지. 변위 S 벡터보다, 아이고, 이동거리가 항상 어떻더라? 크거나 같다 그랬지? 변위의 크기는 이동거리보다 항상 작다. 맞지? 직선 운동이 아닌 경우니까. 직선 운동일 때만 어땠어? 서로 같았지. 제자리로 돌아온 경우 변위는 0이다. 맞지요? 이동거리 15m를 이동했고 15m에서 0m까지 15m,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5m 하면 얼마? 20m. 변위의 크기는 자, 15m를 돌아왔다가 다시 5m를 간 거니까 10m만큼이 변위가 되겠지. 처음과 나중에 위치 차이 요만큼. P점에서 Q점까지 드론의 이동거리. 자, 이동거리는 요거고요. 변위는 요겁니다. 그치? 그러면 이동거리 S가 뭐보다, 아이고, 변위보다 S 벡터보다 크다. 여기선 같다라고 쓰면 안 되지. 직선이 아니니까. P점에서 Q점까지의 드론의 평균 속력, 평균 속력 V와 속도 V 벡터 누가 커? 속력이 더 크지. 왜? 이동거리가 더 크고 시간은 같으니까. 자, 400m 운동장 4바퀴 총 몇 미터? 1200m를 걸리는데 4분 몇 초? 240초가 걸렸어. 나누기 240초 하게 되면 얼마? 5m per sec. 평균 속력은, 그치? 평균 속도 변위가 얼마니까? 0이니까 0이지요. 그 다음 속도가 일정하면 가속도는 0이다. 맞지? 가속도는 뭐야?
속도 변화량.
그렇지. 속도 변화량이지.
시간당 속도 변화량.
그치? 뭐야? 정확히 얘기하면 단위
시간당.
시간당. 자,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은 항상 같아? 속도하고 가속도?
아니요.
아니지. 속도가 증가해도 가속도는 감소할 수 있었지. 자, 속도의 단위는 속력의 단위와 같은 미터 per sec이다. 맞고요. 속도의 크기가 증가하면 가속도의 크기는 항상 증가한다? 아니지. 가속도는 속도 변화량을 얘기하는 거였었지. 일정하게 증가할 수도 있었어.
자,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의 크기가 점점 증가하는 경우 속도의 크기가 점점 증가한대. 그 얘기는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같더라. 즉 가속도의 방향은 속도의 방향과 어떻더라?
같다.
같다. 자, 일정한 속력으로 회전하는 선풍기의 날개는 뭐만 변한다? 운동 방향만 변하죠. 그 다음에 언덕을 내려오는 자전거 속력만 변하겠지. 그 다음에 바이킹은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합니다. 2단원 바로 넘어갑니다. 한 물체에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했을 때 하나의 힘, 이 효과 합쳐진 뭐였어?
알짜힘.
합력 또는 알짜힘 이렇게 불렀고요. 자, 2번은 5뉴턴으로 어느 쪽? 오른쪽. 3번은 3뉴턴으로 어느 쪽? 왼쪽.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 9에서 5 뺍니까? 4뉴턴으로 오른쪽이 되겠지. 뭐 너무 쉽지. 자, 달리던 사람이 넘어진다. 갑자기 출발하면 넘어진다. 이거는 전부 다 관성이겠지요. 관성. 자, 관성이고 이 첫 번째는 운동관성. 나머지 두 개는 정지관성이 되겠지. 아니, 아니다. 얘만 정지관성이구나. 달리던 사람, 승객, 그 다음에 펄거진 망치자리, 망치 머리, 운동관성. 얘들이 다 이제 관성을 느끼는 친구들이지. 자, 6번 모르면 참, 이건 모르면 설마. 초등학교 때부터 했던 거석시인데, 그치? 뭐, 이거 틀렸으면 사람이 아니지. 5m/s로 3초 동안 이동했어. 그러면 얼마? 15m. 가속도의 크기는 물체에 작용하는 뭐에 비례하고 힘의 크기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 F는 MA. 이것도 중학교 때부터 했었던 거고, 이거로부터 나오는 가속도 A는 M분의 F였었지. 힘의 크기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 8번 2kg인 물체에 3N의 알짜힘을 작용할 때 가속도의 크기. 자, A는 방금 얘기했어. M분의 F였고 2kg 3N 얼마? 1.5m/s 제곱.
자, 힘의 크기가 같을 때 질량의 비는, 자, 지금 속력, 가속도 AA 대 AB는 몇 대면 3대 1입니다. 그치? 5초 동안. 얘는 가속도가 3m/s 제곱, B는 1m/s 제곱이니까 3대 1이야. 그랬을 때 힘의 크기가 같다면 질량은 반비례했었지? 몇 대면 1대 3. 질량이 같을 때는 힘의 크기가 3대 1이 돼야 되겠지. 자, 6초 후 6m/s로 움직이던 친구가 2초 후에 정지했다. 0이 됐다 이 얘기지. 그러면 3m/s 제곱으로. 그지? 2초 동안 이동한 거리. 자, 처음 속력이 6, 나중 속력이 0 더하기 나누기 2. 그치? 그럼 평균 속력이 얼마야? 3m/s고 몇 초 걸렸어? 2초 걸렸어. 총 몇 미터? 6m를 이동하겠고요. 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계산해보자. 그래프로 한번 계산해보자. 그래프. 방법이 3개야. 요 평균 속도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래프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식을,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처음 속도가 얼마야? 6이지. 나중 속도가 0이지. 근데 몇 초야?
2초.
2초. 시간, 여기가 속력. 그러면 2초 동안 이렇게 일정하게 줄어들 거 아니야? 그럼 요 밑넓이가 얼마냐고. 6 곱하기 2 한 다음에 2분의 1 하면 되잖아. 삼각형이니까.
네.
그래. 그럼 6m. 또, 자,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이잖아. 그치?
그렇게 했는데.
자, V0가 얼마? 6이야. T가 얼마야?
2.
2야. 자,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에, 자, A 얼마? 마이너스 3이야. 속도가 줄어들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T의 제곱 얼마? 4. 그럼 얼마야?
제가, 아, 그렇네.
6이잖아. 이렇게 구해도 되고, 이렇게 구해도 되고, 이렇게 구해도 되고, 답은 3개나, 방법은 3개나 있어. 3개 중에 하나도 못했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야. 자, 넘어갑니다. 작용 반작용 관계인 두 힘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이며 같은 작용선.
선생님.
작용 반작용이라는 건 뭐였어? 하나의 물체의 이렇게 작용하는 게 작용 반작용이었었지. 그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며 같은 작용선상에 있다. 자, 이거하고 비슷한 맥락으로 힘의 평형 역시 어땠어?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며 같은 직선상에 있었다.
동일선.
그치? 차이는 뭐였어? 작용 반작용과 힘의 평형의 차이는?
물체의 개수.
그렇지. 작용 반작용은 서로 다른 두 물체에 작용하는 거고 힘의 평형은 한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이 되겠지. 됐습니까? 3강으로 넘어갑니다. 운동량. 운동량 P는 M 곱하기 V였었지? 그러면 1번 20kg m per sec. 2번은 180kg m per sec. 3번은 4kg m per sec. 왜? 0.4kg이니까. 4번은 3만 kg m per sec가 되겠지. 그지? 뭐 곱하기만 할 줄 알면 하는 문제였어. 자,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가 변하면 운동량도 변한다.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가 변하면 운동량 변하지? 왜? P는 질량 곱하기 속도. 요게 변하니까 당연히 변하겠지. 속도가 같을 때 물체의 질량이 어떨수록? 클수록 크지. 운동량은. 응. 운동량의 크기가 같아도 방향이 어떠면? 다르면 운동량은 다르다. 맞지요? 이쪽이 플러스였으면 반대쪽은 마이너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운동량의 크기가 다르다 그러면 틀려. 크기는 같아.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자, 운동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으면 운동량의 크기가 어떻게 돼? 감소하는 거지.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으니까. 그 다음에 운동량이 증가할 때 운동량의 변화량은 처음 방향의 운동량의 방향과 같이 운동량이 증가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다음 10번. 두 물체가 서로 충돌할 때 서로에게 작용하는 힘 이외에 마찰이나 공기저항과 같은 다른 힘이 없다면 충돌 전 두 물체의 운동량의 합은 충돌 후 두 물체의 운동량의 합과 같다. 뭐야? 운동량 보존 법칙이 되겠지요. 11번. A와 B가 받는 힘의 방향. A는 어느 방향으로? 왼쪽으로. B는 어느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힘을 받겠지. 충돌하면서. 맞아요. 자, 충돌 전 AB의 운동량의 크기 얼마? 14kg m per sec. 그리고 6kg m per sec. 맞죠? 그러면 합이 얼마야?
20kg 미터 per sec가 되는 거고, 여기서 B가 18kg 미터 per sec가 되니까 남은 A가 얼마? 2kg 미터 per sec가 될 거고, 따라서 충돌 후 A는 1 미터 per sec가 되겠지. 분열 후 B의 속력은, 자, 얘가 처음에 정지해서 운동량이 0이야. A가 지금 얼마야? 3kg 미터 per sec. 그러면 B는 이쪽이 마이너스라고 하면 이쪽 플러스 3kg 미터 per sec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 합이 얼마? 0이 나올 거니까. 자, 그럼 B의 속력은 얼마? 1m per sec가 되겠지. 처음에 운동에너지는 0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3의 제곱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1의 제곱 하면 얼마냐? 2분의 9, 2분의 3, 2분의 12, 6 줄이 되겠네. 자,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 두 물체는 운동하는 동안 서로에게 작용한 무엇은 같고?
힘.
충격량. 그지? 아니야, 힘의 크기는 같고라고 해야 될까?
네, 힘이라고 했는데.
힘. 응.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갑니다. 자, 4강 충격량. 충격량의 방향은 물체에 작용한 힘의 방향과 같다. 맞지? 충격량 뭐는 I는 FT니까.
V 델타 T.
FT. 갑자기? 충격량의 단위는 운동량의 단위와 같다 그랬지? 왜? 운동량의 변화량이 충격량이 될 수 있다 그랬고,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방금 같은 얘기고, 충격량의 크기는 물체의 힘이 작용하는 시간에 비례하지요. 틀렸습니다. 넓이가 의미하는 게 뭐야? 힘 시간 그래프의 밑넓이가 의미하는 건 충격량이 될 거고요. 자, 0에서 4초 동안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6, 4, 24 뉴턴 세크가 될 거고요. 축구공을 세게 차면 축구공이 받는 충격량이 커진다. 뭐 땜시? 힘 땜시. 대포의 포신이 길수록 포탄의 속력이 빨라진다. 시간 때문에. 야구방망이를 앞으로 밀며 끝까지 휘두르면 속력이 빨라진다. 역시 시간 때문에. 맞습니까? 10번. 바닥에 닿기 직전 AB의 운동량은 서로 같지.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렸기 때문에 바닥에 닿을 때의 속력이 어떻더라? 속력이 같다. 갑자기 파란색이 빨간색으로 바뀐다고? 응.
됐고요. 자, 운동량의 변화량도 역시 어때? 같대. 그치? 충격량은 같고. 다만 시간이 누가 더 길어? 방석이 더 길기 때문에 힘의 크기는 접시가 더 컸었지? 이게 이제 안전과 관련된 내용이었지? 자동차의 에어백은 멈출 때까지 시간을 길게 하여 평균 힘을 작게 한다. 평균 힘이 뭐라 그랬어? 충격력이라고 불렀고요. 자, 위에 안전장치들 전부 뭐를 증가하기 위한 겁니까? 그렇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충돌 시간 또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5강. 자, 역학적 에너지. 해준 1의 양 1W는 F 곱하기 S였고요. 4 곱하기 4니까 얼마? 16줄이다. 아이 쉬워. 자, 이동하는 동안 힘이 한 1의 양은 20N으로 5m를 이동했어. 얼마? 100줄. 맞죠? 그러면 여기에서 물체가 갖는 운동에너지가 100줄이니까 100줄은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V의 제곱 따라서 V는 얼마? 10m/s가 되겠지. 맞죠? 운동에너지가 100줄이 돼야 되니까. 낙하하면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어떻게 돼? 감소합니다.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탄성체가 늘어난 길이의 제곱에 비례했지요. 그지? 응. 왜? 2분의 1, 이 B는 2분의 1 KX의 제곱이었었고. 포텐셜 에너지는 위치에 따라 가진 잠재적 에너지 맞지요? 연직 방향으로 일정한 속력으로 들어 올릴 때 힘의 크기는 중력의 크기와 어떻더라? 같다. 일정한 속력이니까 등속 운동이 되는 거고, 등속 운동에서의 R자 힘은 얼마야?
0.
0이 돼야 된다. 즉 힘의 크기와 중력의 크기는 같다. 그 다음에 8번. 운동에서 뭐야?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고, 마찰이나 공기저항을 받지 않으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됐었고요. 물체가 올라갈 때 감소한, 올라갈 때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한 포텐셜 에너지와 같더라. 그죠? 내려올 때 감소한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고, 800N per 미터인 질량의 용수철에 2kg 물체를 매달아 20cm만큼 당겼대. 그러면 2P는 2분의 1 kx 제곱이었고 계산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800 곱하기 x는 0.2의 제곱. 그지? 0.2. 20cm니까 0.2m입니다. 그러면 0.04 곱하기 800 하면은 얼마냐? 0084 32. 32에 얼마? 16줄. 속력이 가장 큰 지점은 당연히 C가 될 거고, 역학적 에너지가 가장 큰 공기 저항과 마찰이 작용한대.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점점 줄어들 테지. 그러니까 가장 큰 지점은 A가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